어느 시골에 사는 농부 봉규. 봉규는 성실하게 열심히 사는 사내였다. 아이고, 힘들구만. 올해는 비도 많이 오고 가을 수확이 괜찮겠어. 돈 많이 벌어서 내 이쁜 마누라랑 애새끼들 호강시켜줘야지. 그때 옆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던 부인이 보이는데, 아따, 역시 내 마누라. 뒷모습만 봐도 아주 벌렁벌렁 거리구만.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
어머, 왜 이래요, 서방님.
내 마누라 내 마음대로 한다는데 누가 뭐래.
아이, 그래도 여기서 이러시면.
어허, 가만히 있어. 만세하고 있어.
만세!
그렇게 봉규 부부는 한낮에도 불타오른다. 1시간 후.
빨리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우리 서방님 장어구이 해드려야지.
임자 벌써 일 시작하고 그래. 좀 쉬었다 해.
괜찮아요. 이미 땀도 다 말랐고 서방님은 쉬고 계셔요.
벌써 말랐다고. 나는 아직도 멀었는데.
에이, 서방님은 어디 통으로 말린 거랑 쪼개서 말린 거랑 같나요?